<laughs> 뭐가 나올지 좀 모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트는 웬만하면 들고 가는 게 좋으니까 제트 들고 가줄게요. 잠깐만, 제트만 나오면 좀 곤란하긴 한데,
준비가 완벽해야 일이 성.
왜냐면 서포트 카드를 먼저 깔고 그 다음에 제트가 나와주는 게 국룰이어가지고. 자, 일단은 타격 들어가면서 원소 게이지 조금씩 채워줍시다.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듀나르자드 활용하는 거 먼저 하고 수년탁꽃을 한번 써볼만 한 것 같아. 써볼게요. 듀나르자드 활용 끝난 거 지우면서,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제 보물찾기 설명 같은 거 나오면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때려주고, 자, 묘사を미리 배치하면서, 자, 턴드. 이제 오른쪽에서 요리 같은 거 딱 하나만 떠주면 또 대갑추 오지게 하면서 이제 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일단 좀 아프긴 하지만은 뭐 행추가 터질 일은 없으니까. 아, 오케이, 좋아요. 자, 오른쪽에서 감자전까지도 들어가 됐죠. 자, 일단은 원수 폭발 쓰면서
고화 신비.
행추한테 지워진 원수 지워주고요. 예, 슬슬 주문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이거 주문으로 바꿔줄게요.
무술 연습할 시간인가?
어, 음식도 웬만하면 이제 주문 써주는 게 좋으니까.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아이고, 이러면은 상대 이거 얼어버리는데 때려주고요.
내 명을 받들라.
요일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중훈한테 음식 먹어주면서, 자, 드로우 일단 낭낭하게 땡겨주고요. 노름꾼의 귀걸이 조금 마렵긴 한데, 내 생각에는 귀걸이 쪽을 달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행추가 한 번 더 어, 탱킹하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하의 영웅들에게 부끄럽지 않을지어다.
음, 요 정도. 이렇게 행추가 탱킹해 주면서 시간을 버는 거죠. 일단 이번 판은 서포트 카드를 좀 많이 못 지워가지고 그거를 좀 지우는 쪽으로 방향을 좀 잡고 싶긴 한데, 진짜 많이 쳐줘봤자 일 스택밖에 안 쌓였을 거거든. 한 일 스택, 이 스택? 이 스택 정도인데 이거 두 개 쓰면은 사 스택이고, 그쵸? 어, 아직 부족해요. 제가 원하는 만큼의 그거를 못 뽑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뽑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 준비가 좀 덜 됐을 때는 중운이 나가가지고 음, 이렇게 때려주는 게 은근 좀 큽니다.
무술 연습할 시간인가? 검인 연비.
예, 이렇게 때려주는 게 은근 커요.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음, 캐서린 이제 슬슬 지워도 되겠다. 캐서린 지우고 호두한테 이거 달아주면서 턴을 마칠게요. 조금 위험하긴 한데, 근데 주문이 완전 터져버리는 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준비, 뛰어!
근데 이제 주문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조금 과감하게.
어, 상대도 드로 많이 좀 땡겨주면서 가는데 교체 안 해주나? 아, 이걸 안 해주네. 까비. 오케이, 황금옥 나왔다. 황금옥도 굉장히 좋아. 왜냐면 저것도 이제 영 코스트로 내 그걸 지울 수 있는 거라서. 일단은 제트 써주고 어, 호두로 바꿔줄게요.
음, 내가 나설 차례인가?
어차피 상대도 바꿔야 되거든. 근데 바꾸면은 호두가 이제 평타칠 때마다 계속해서 이제 얼어버리니까 상대 입장에서도 지금, 아, 빠른 이동으로 가네. 그래서 아, 그래도 상대도 빠른 이동으로 빛을, 어, 쉣, 잠깐만, 이건 좀 아플 수도 있겠다. 잠깐만. 풀 원액에다가 이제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는 거라서 좀 아픈데 이거는 일단 얼려줄게요.
또 시작이.
그래서 피한전물을 쓰게 되면 이제 호두한테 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빈결 반응을 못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쳐주는 거고요. 자, 행추 나오는데, 자, 이거 행추도 쳐줘야죠. 자, 평탄에 쳐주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가만히 있으면은 이제 제 호두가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거 두 개 데미지 다 받아야 되니까. 여기 또 격화 영역도 지금 있는 상황이고 좀 위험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제 중운 정도로 맞아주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자, 일단은 다, 다 써주고요.
무술 연습할 시간인가?
자, 교체를 해주고, 어, 음식을 일단 호두한테 미리 먹어주고 싶은데 지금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니까 한번 계산해보죠. 일 데미지 들어가고 이것 때문에 일 데미지 더 들어가는데 격화로 플러스 일 해서 삼, 아, 여기까지 사. 상대가 턴 종료니까 상대가 이제 먼저 무조건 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럼 중운 체력이 이제 일 남는다고 치면은 일 남아도 상관없는 상황이야. 자, 넘어갈게요. 자, 중운 체력이 딱 일이 남고, 상대는 하필 지금 캐서린이 빠른 행동이 있기 때문에 이게 나한테 턴을 쉽게 넘겨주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어, 그래서 애매합니다. 지금 상대가 많이 애매해졌어요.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자, 잡히는데 그래서 이제 호두 나가야죠.
혹시 아직 부족한 건가?
일단 음식으로 어, 일단은 채, 치유가 되면은 좀 이제 호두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궁극기 효과가 좀 많이 감소가 되니까. 자, 성일만 껴주고, 자, 마메으로 묘사부 지워주고요. 그 마메 옆에 황금을 배치하면서 자, 배트를 최대한 네, 사용해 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원스 폭발. 자, 이러면 일단 노름꾼의 귀걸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만능 원소 두 개 받는 걱정이죠? 그렇죠. 만능 원소 두 개를 받아서 지금 <laughs> 자, 주사위가 열다섯 개가 됐죠.
그리고 아직 여기는 또 페이몬이 남아있다. 아니 페이몬이래. 그 연꽃파이가 남아있단 말이지. 그래서 쉽게 뚫리지가 않아요. 근데 상대는 하필 주사가 다 떨어져서 더 이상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 이제 피 한 점 이제 써줘야죠.
어?
음. 나도 이제 데미지를 넣어야 되니까. 자, 평타 쳐주고, 자, 평타 한 대 더. 자, 이제 계속 평타를 쳐주는 거예요. 자, 또 쳐주고,
사부님께 면목이 없어.
자, 노름꾼으로 또 마나 받고요. 여기서 원스폭파까지 써주면서 마무리! 오케이, 제이제이.
난 다시 강림할 것이다.
요런 느낌으로 이제 쓰는 게 제트 덱입니다. 뭔가 완벽한 제트 엔진, 제트 엔진 덱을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천하의 영웅들에게 부끄럽지 않을지어다.
음. 뭔가 좀 서로 좀 할 말이 있는 형태의 게임인데, 이거는 상대는 나나 지금 주사위 최대한 알뜰하게 잘 써먹었죠. 근데 상대가 조금 더 알뜰하게 잘 써먹긴 했어요. 일단은 좀 애매하긴 한데,
제우유홍!
자, 이런 거부터 일단 다 써줄게요. 아니 지금, 지금 다 꽉 차버려가지고, 아니 그니까 해가 뭔가 쓸만한 게 너무 없어가지고 폼이 올인덱인데 이거 근데?
나한테 맡겨. 급여 사령.
후지라이 썼다가 괜히 상대한테 넘어가면은 기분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되게 고민되네 이거.
천하의 영웅들에게 부끄럽지 않을지어다.
그냥 행추가 최대한 많이 맞는 그림을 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창의의 약속.
맞네 맞네. 지금 상대 코코미 올인덱 맞거든요. 드로우 하나 봐주고, 이런 거 드로우 하나가 굉장히 소중하죠?
나한테 맡겨.
자, 또 중운으로 갈게요. 아우, 배 아프네. 일단은 지금 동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동상으로 얼려야 되겠어. 코코미를 얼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평타 위주의 덱들은 빙결이 약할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약점을 찔러주는 거죠. 자, 알베도 나오는 것도 얼려주고요. 아, 탔다. 하나 탄 거 좀 깝인데. 오, 쉣. 자, 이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패를 좀 소모해주면서 다음 턴을 위한 준비를 좀 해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마나 극한으로 서로 쥐어짜면서 운영 들어가는데, 그리고 여기, 여기서 중은 터져버리면 조금, 어, 기분이 좀 그렇긴 해.
모조 태양꽃.
터지면 절대 안 되고요. 일단 중은 활용해서 상대 거 잡아주고.
순순히 죽거라.
다 부질없군.
아, 여기서 이게 나오네. 노름꿈규를 내가 찾고 있었는데.
제게 맡기세요.
요마 제거 실패.
아, 이거 지금 현음의 시가 이러면은 완전 노는 카드가 돼버려가지고 살짝 조졌거든요.
일어나.
그럼 동상을 못 써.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이제 상대의 저 노엘을 쓰러뜨릴 준비를 해야 되고. 자, 지금 노엘이랑 호두랑 지금 영혼의 지금 맞다이 중이에요. 근데 노엘 쪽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 아, 저거까지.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아, 방어가 오야 지금. 그리고 방어가 오인 게 좀 말이 안 되는.
천하의 영웅들에게 부끄럽지 않을지어다.
일단 이 판 어쩔 수 없다. 약간 좀 도망자 토스 느낌으로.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한 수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오 딜 들어가거든요.
뭔가 이제 좋은 카드 나오기 좀 기도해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육은 채워놨어. 내가 봤을 때 호두로 끝장을 봐야 된다. 이건 진짜 그냥 끝을 봐야 돼요. 근데 아직 호두가 터지진 않아요. 음. 아직 터지진 않아서. 근데 한 대 더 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모르는데 그게 있을 것 같진 않거든. 있으면 진짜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아, 방비를 조금 더 갖추기로 한 상대방인가요? 다 썼고요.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어, 제트가 하나 더 나왔어요? 잠깐만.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 레알 진짜 모르는 게, 제가 쓸 수 있는 마나량이 이러면 엄청나거든요.
잘 가!
이렇게 때려주고 구마나 평타 세 대 때릴 수 있죠. 평타 세 대거든? 잠깐만, 끝났다. 이거 먹어주고 사 대 들어가고요. 야, 도금된 거 이거 진짜 끝났다. 어. 껴주고 빼주고 다시 껴주고 잡아주고요.
기사단에 먹칠을 했네요.
자, 때려주고, 이거 피한 주문 지금 들어있기 때문에 킬각이거든요? 오케이, 지지.